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방흡입 수술 어떤 부위를 받으셨나요?
저는 팔 전체랑 부유방, 견갑, 그리고 등 밑에 브라라인까지 받았습니다.
피팅의원 팔 지방흡입 수술 받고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붕대를 감싸고 있어서 얼마나 빠진지 잘 몰랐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확연히 라인이 많이 정리된 게 보여서 너무 좋았어요.
팔 지방흡입을 받고 생활에 불편한 점은 없었나요?
처음 2, 3일은 혼자서 씻을 수가 없어서 조금 불편했는데 가족들 도움받아서 씻었고요. 제가 여름에 수술을 해서 압박복이 조금 더웠지만 그래도 견딜만 했습니다.
그러면 출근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저는 3일 뒤부터 바로 출근을 했고요. 회사원이 아니라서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
수술 후 압박복 입을 때 불편했던 점은 없었나요?
처음에 병원에서 입었을 때는 간호사 언니분이 입혀주셔서 힘들진 않았는데 집에서 첫날 입었을 때 조금 팔을 뒤로 빼는 게 힘들었는데 그 다음날부터는 괜찮았어요.
지방흡입 후 식단과 운동은 어떻게 관리하셨을까요?
식단은 따로 안 했고요. 운동은 그냥 가볍게 집에서 실내 자전거로 유산소 해줬고 스트레칭 많이 해주라고 해서 매일 아침이랑 저녁마다 팔 스트레칭 정말 아팠지만 열심히 해줬습니다. 그래서 화분도 많이 안 생기고 엄청 잘 관리했다고 원장님한테 칭찬도 받았어요.
수술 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달라진 점이 있나요?
네, 일단 팔 사이즈가 정말 많이 줄었고 제가 딱 붙는 반팔티를 입었을 때 항상 여기가 터질 것 같았는데 여기가 이만큼이 남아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가슴도 되게 평소보다 더 커 보인다고 <laughs> 많이 들었어요. 팔이 얇아 보이니까.
지방흡입하고 주변 반응은 어떠셨나요?
네, 저는 약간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니는 스타일이라 다 말을 했는데요. 친구들이 구경 와가지고 진짜 팔 얇아졌다라고도 말을 많이 해줬고 특히 남자친구가 진짜 많이 빠졌다고 놀라는 모습을 보고 아주 뿌듯했습니다.
피팅의원 사후관리의 바디인모드는 어떠셨나요?
일단 저는 바디 모드를 처음 받아봤는데요. 두 가지 모드로 받았는데 처음에 받은 거는 그냥 따뜻한 마사지 느낌이었고 두 번째는 조금 찌릿찌릿 아팠는데 부위마다 살이 이렇게 연한 부분이 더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참고 받긴 했는데 이게 이제 탄력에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해서 더 기대가 됩니다.
지방흡입 앞두신 분들에게 해본 선배로서 한마디 해준다면?
저는 이제 바디 지방 흡입을 엄청 고민하다가 결국 결혼 준비를 하면서 받게 되었는데요. 한 달도 채 되지 않았는데 라인이 엄청 빨리 잡히는 걸 보고 빨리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처럼 결혼 준비하고 계신 예비 신부님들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또 제가 이제 또 한 달 뒤에 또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그때 탱크탑 같은 짧은 옷들, 나시들을 많이 입고 싶었는데 원장님 덕분에 예쁜 옷 많이 입을 수 있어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